아, 일단 마지막에 쓸게. 지워 어쩌고 저쩌고 되겠지, 그치? 마지막에, 마지막에 최종, 이렇게 뭐가 탁탁 있을 거야, 그치? 자, 볼게요. 이 녀석 어떻게 쓰냐? 우리 n combination r이 이제 이거 쓸 거야, 이거, 이거. 이거 증명을 할 때는 이제 다 요걸 쓴다고, 얘가. 얘 어떻게 돼, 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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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는 거 정도는 알죠? 뭐 이 정도는 다 알잖아, 그치? 그냥 이거 쓸 거야. 증명은 그, 그 피씨 증명하는 건 이거밖에 없어. 그치, 아가? 그치? 뭘 내야, 뭐 꿈나라에서 대답하면 어떡해, 그치? 자, 분모 불러봐. 삼 팩 곱하기 n팩 분의 n 플러스 삼 팩 빼기. 자, 얘 불러봐. 사 팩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팩 분의 n 플러스 삼 팩.
N 마이너스
책하고 똑같이 순서로 써져 있어야 되니까. 봐봐, 책 보면 얘도 그대로 써있고 분자 일 됐고 얘도 그대로 써있고 분자 일 됐고 앞에 뭐 가만 가 factorial 이렇게 써져 있지, 그치? 그러니까 뭐 한 거야? 분자만 묶어낸 거야. 이해돼? 분자만 n 플러스 삼 팩. 지연아 잘 봐라. 곱하기 묶어냈고 남은 거 그냥 n팩 순서 책이랑 똑같이 맞춰 써줄게. 삼 팩 분의 일 빼기 n 마이너스 일 팩 곱하기 사 팩 분의 일. 이제 이렇게 써져 있는 거고, 가에 들어갈 건 느낌표 팩 빼고 factorial 빼고 요 녀석이 가에 들어갈 녀석이야, 그치 지금? 여기까지 이해됐죠? 이해돼? 돼? 그냥 쓴, 그냥 쓴 거야. 그냥, 그냥 요대로 그냥 쓴 거야. 오케이? 자, 볼게요. 근데 두 번째가 얘는 그대로 있는데, 그치? 이 녀석은 그대로 있는데 n 플러스 삼 factorial은 그대로 있는데 합쳐져서 하나만 써져 있잖아, 그치? 뭐 했다는 거겠어? 그럼 통분했다는 얘기야, 그치? 그렇잖아. 분자 뭐 빼기 뭐가 그 밑에 줄에 보면 분수가 하나밖에 안 써있잖아? 뭐 했다는 거야? 통분했다는 거야, 그치? 야, 그럼 봐봐라. 얘 분모 분자에 사 곱하면 여기 사 하나 곱해져서 사 factorial 분의 사라고 쓸 수 있어. 그래서 쑥쑥. 그러니까 거기 책의 중간에 한 줄이 생략돼 있는 거야. 이게 이렇게 통분한 과정이. 그럼 얘는 분모 분자에 n을 곱하면 n factorial 되지. 분모 분자에 n을 이렇게 곱했어. 그러니까 곱하기 여기는 n팩 사팩으로 통분이 됐고요. 분자는 그럼 얘에서 얘 빼는 거니까 그냥 사 빼기 n 이렇게 써놔야죠. 그치? 기억안겨? 기억안겨? 그래 안 그래? 샹. 그래 안 그래? 그치? 그럼 봐봐. 잘 봐. 우리 근데 맨 마지막에 뭐라고 써져 있냐면 네모 곱하기 n 플러스 사 combination n인가 이렇게 써져 있지, 그치? 사라고 써져 있다고? 이렇게? 어. 그럼 봐봐. 얘를 factorial로 나타내면 분모에 뭐 곱하기 뭐야? n팩 곱하기 사팩, 그치? 분해. 분자는 n 플러스 사팩이지, 그치? 야, 봐봐. 얘가 분모는 쟤랑 똑같이 맞춰져 있네, 그치? 그럼 분자만 어떻게 이쁘게, 아, 이쁘고 사랑스럽게 잘 맞춰주면 되겠지, 그치? 잘 봐라. 얘 잘 봐라, 잘 봐라, 잘 봐라. 그래서 얘랑 똑같이 맞춰주기 위해서 곱하기 n팩 곱하기 사팩분의 여기를 n 플러스 사라고 쓸 거야. 그럼 얘랑 얘랑 곱하면 n 플러스 사팩 돼, 안 돼? 근데 식 얘랑 얘랑 얘가 똑같아? 안 똑같잖아, 그치? 그럼 식을 똑같이 유지하기 위해 어떻게? 분자에 n 플러스 사를 곱했으니까 분모에도 n 플러스 사 한번 곱하고, 오케이? 여기 또 원래 있던 애 사 마이너스 n 이렇게 써주면 돼, 그치? 이해됐니? 그럼 얘가 얘야, 그래 안 그래? 그럼 얘는 뭐겠어? 얘지 뭐. 얘가 나죠. 얘가 아마 나에 들어갈 네모칸이고 얘가 마지막 다에 들어갈 네모칸인 것 같아요. 그치? 끝났습니다.
네, 통분 한 번만, 통분.
응?
통분할 때.